이번 수업을 마치면 여러분들은 한국전쟁에 따른 폐허를 넘어 고도성장을 경험한 북한이 이후 지속적인 경제성장을 이루지 못한 배경을 설명할 수 있으며 한반도 평화를 위한 남북경협과 평화경제의 구축의 필요성을 제언할 수 있습니다. 북한 경제의 성장과 위축. 북한의 초기 경제성장이 지속되지 못한 이유를 시작으로 오늘 수업에서는 한국전쟁 이전 탄력적 경제 운영과 계획경제, 신념과 도그마적 시장 불신, 그리고 유일체제 성립과 생산성 한계 노출을 주제로 북한의 경제 변화를 학습하며 5차 시에는 남북경협, 평화경제 구축의 필요성을 알아봅니다. 끝으로 한반도와 동북아의 경제 공동체를 향하여라는 주제로 학습을 마무리합니다. 북한의 초기 경제성장이 지속되지 못한 이유.
여러분, 한때 북한에 고도성장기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북한의 그러한 초기 경제성장이 지속되지 못한 내외적 요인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 잡지는 1949년부터 이제 미국에서 발행되고 있는 Monthly Review라고 하는 경제 잡지입니다. 1965년 1월에 영국의 저명한 Keynesian, post Keynesian 있죠. 이 경제학자 조안 로빈슨이라고 하는 학자가 Korean Miracle, 여기서 코리아는 남한이 아니고 북한입니다. 그래서 North Korea의 경제 성장을 다룬 글인데, 북한이 김일성 리더십 아래 빠르게 전후 복구를 진행을 해서 한국은 경제적 열세에 놓여 있다. 북한에 흡수될지도 모른다. 이런 논지였습니다. 여러분, 현재는 도대체 상상이 안 되는 내용이죠. 그럼 조안 로빈슨이 1960년대 중반 이러한 진단을 하게 된 시대적 배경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북한이 그러한 경제 성장을 왜 지속시키지 못했을까 하는 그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차분하게 생각을 하면서 남북 간의 경제협력 문제까지 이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나온 여러분들 그 대표적인 그 북한사를 다룬 개설서들이 여러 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시각으로 한번 북한을 보는 관점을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모란 1946년 3월 5일 북조선임시인민위원회에 의해 소위 무상몰수 무상분배를 통해 단행된 지주소작제의 타파 과정이었다. 네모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네모에 들어갈 말은 토지개혁입니다. 이어서 다음 네모에 들어갈 말도 생각해보세요. 네모란 1956년 12월부터 시작되어 58년과 59년 사이에 본격화된 대중운동으로 6.25 전쟁 후 북한에서 전후 복구를 위한 노동자의 자발성과 열의를 환기하기 위한 사상교양운동이다. 네모는 천리마운동입니다.
9주차 강의는 한때 고도 성장을 보였던 북한이 왜 그 성장을 이어가지 못했는가, 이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울러 한반도와 동북아 경제 평화체제 정착을 위해서 남북의 경제협력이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는 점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북한 경제사는 흔히 북한 체제 성립 과정과 한국전쟁기, 그러니까 1945년에서부터 53년, 그 다음에 이제 전후복구 시기, 그러니까 1953년에서 60년이죠. 그리고 이제 61년 이후, 그네들 표현으로 자립적 민족경제 노선이 강조되면서 한편에서는 유일체제 한계를 드러낸 시기, 61년 이후입니다. 이렇게 이제 세 시기로 구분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좀, 그 시기에 따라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해방 직후 북한은 사회주의 경제를 강조하지 못했습니다. 그럴 조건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인민민주주의 헌법을 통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그러니까 토지개혁 특징은 무상몰수 무상분배지만 이거는 지주소작제를 철폐한 것일 뿐 사회주의적 경제정책이라고는 보기 힘들다. 이거를 말씀합니다. 나아가서 국영 부분을 확장을 하지만, 중시를 하지만, 아울러 여전히 개인상업 부문의 생산성을 활용했다는 점을 살펴보게 됩니다. 3차 시에서는 북한의 빠른 전후 복구가 천리마 운동 등 대중동원 과정, 그 다음에 소련 등 외국의 경제원조, 그 다음에 이제 리단위까지 내려가는 통제조직을 통해서 이 빠른 전후 복구가 가능했다는 점을 이제 설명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남한과의 체제 경쟁에서 우위를 점했던 북한의 고도 성장이 조안 로빈슨의 평가와는 달리 장밋빛 일색일 수 없었다는 점도 같이 보게 될 겁니다. 4차시에서는 1960년대, 70년대 유일체제가 확립되는 과정에서 나타난 이 사상운동을 지속해야 된다. 또 한편에서는 급진적인 대남 전략이 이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국방비가 이제 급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때문에 이제 지속적인 경제 성장에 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80년대 들어서게 되면은 사실은 냉전은 80년대 말 89년, 90년에 이제 무너진다고 얘기를 하지만 80년대에 공산주의권의 경제가 상당 부분 이제 침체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북한도 공산권 교류의 80년대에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게 이제 냉전이 무너지면서 1990년대 들어오게 되면은 고난의 행군까지 이제 겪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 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5차시에서는 이제 4차시까지 이제 북한 경제의 여러 문제점을 말씀을 드렸고, 5차시에서는 개성공단을 매개로 해서 남북 간의 경제협력이 한반도의 평화체제 구축을 넘어서 동북아의 신냉전 체제 극복까지 이어진다. 그래서 그거를 지향할 수 있는 효과적 방안이 바로 남북 간의 경제협력이다. 이런 얘기를 설명해 드릴 생각입니다. 개성공단은 한국의 저임금 노동력과 입지조건 활용, 한국 기업의 입장에서, 그 다음에 북한으로서는 기술 이전 효과, 그 다음에 폐쇄적인 경제 극복, 이 상호 윈윈 게임입니다. 일방적인 퍼주기가 아니라 상호 윈윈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아가서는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체제 구축과 국방비 감소에 일조하는 좋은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제시합니다. 물론 이제 오늘날 개성공단은 가동이 중단됐습니다. 그러나 재개되어야 되고 그 방법을 이제 모색합니다. 이를 통해 북한이 나름대로의 내적 발전을 추구했다는 점, 초기 경쟁에서 남한에서 우위를 점했다는 점, 그리고 왜 그것이 경직되기 시작했는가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9주차 강의는 결국 북한 경제사를 다루면서 왜 한때 고도성장을 했던 국가가 그거를 이어나가지 못했는지를 다루게 됩니다. 북한 경제사를 다룰 때 해방 이후부터 한국전쟁기 45년에서 53년, 그 다음에 전후복구기 50년대죠. 그 다음에 한편에서는 유일체제가 확립되면서 한편으로는 계획경제 한계가 노출되는 시기, 61년 이후, 이렇게 한번 크게 세 시기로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시대적 개념도 함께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